6구 휴즈 박스, 6구 휴즈 박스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넓적 단자 연결 6개, 6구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준비물은 스위치, 그 다음에 LED, 자, 배터리. 자, 배터리에 먼저 플러스 연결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스위치의 다른 부분을, 자, 넓적 단자에 이쪽도 꽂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LED, LED, LED 반대쪽에 꽂아주시고, LED 마이너스를 배터리 마이너스에 연결. 자, 스위치 누르면 LED 불 들어옵니다. 스위치. 간단합니다.